Walking with Jesus, walking every day, all along the way.
할머니께서 들려주시는 성경이야기 사백삼십일 번째.
Walking with Jesus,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walking with Jesus, walking with Jesus.
지혜로운 왕비 에스더는 생각 같아서는 왕 앞에 하만의 흉계를 당장이라도 이야기해 자기 민족의 원수를 갚고 싶었지만 왕의 기분을 살피기 위해 둘째 날에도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들이 술을 마실 때 왕이 다시 물었어요. 에스더 왕후, 당신의 소원이 무엇인지 말해보시오. 내가 들어주겠소. 만일 당신이 나라의 절반을 요구한다고 해도 내가 그것을 허락하겠소. 제가 만일 왕의 총애를 받았다면, 또 왕께서 기쁘게 여기신다면 나와 내 민족의 생명을 구해 주십시오. 이것이 제 소원이며 간청입니다. 나와 내 백성이 우리를 죽이려는 사람들의 손에 팔려 전멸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만일 우리가 노예로 팔렸다면 제가 이와 같이 왕을 성가시게 하지 않고 침묵을 지켰을 것입니다. 감히 그런 음모를 꾸미고 있는 자가 누구요? 그놈이 어디 있소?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악한 원수는 바로 이 하만입니다.
Jesus, walking every day, all along.
이 말을 듣는 순간 새파랗게 질린 하만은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 벌벌 떨기 시작했고 왕은 격분하여 벌떡 일어나 궁전 정원으로 나가 버렸어요.
Walking with
왕이 다시 들어왔을 때 내시 하르보나는 왕에게 왕의 살해 음모를 고발한 모르드개를 처형하려고 하만이 자기 집들에 약 이십삼 미터 높이의 교수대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
그럼 하만을 그 교수대에 매달아 처형하여라.
The way, for I am walking with Jesus, walking with Jesus alone.
하나님 아버지, 코너에 몰리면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보이는 사람들에게만 전전긍긍하고 사라지는 하만을 보면서 불쌍한 우리들의 참 모습을 보게 하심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심 더더욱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진리를 담대히 말할 줄 아는 에스더의 용기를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해주세요. 은혜와 진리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Walking with Jesus, walking every day, all along the way, for I am walking with Jesus, walking with Jesus alone. Walking with Jesus, walking every day, all along the way, for I am walking with Jesus, walking with Jesus alone. Walking in the sunlight, walking in the shadow, walking every day, all along the way, for I am walking in the sunlight, walking in the shadow, walking with Jesus alone. Walking with walking in the shadow, walking every day, all along the way, for I am walking with walking in the shadow, walking with Jesus alone. Walking with Jesus alone. Walking with Jesus alone.